자기 집 하나, primary residential 집 하나 하고 살고 있는 집, 그 다음에 rental house 두 개를 더 가지면 좋다, 이런 얘기했어요. 하나와 여기는 10년, 20년, 30년 미국 전체에서 가장 많이 오를 곳이고 꼭 하나 알아야 되는 건 이제 CAP인데요. Cap. CAP 이게 뭐 약자인데 capitalization rate라고 해가지고 투자 수익을 내가 다시 회수할 때 얼마나 걸리는가 이제 이걸 보는 거예요. 그 요거는 이제 결국은 single family house 하나, 콘도 하나를 내가 투자로 내가 사는 residential로 사는 거 말고 living하는 거 말고 투자로 invest로 렌탈 인컴을 받는 목적으로 콘도나 타운하우스나 single family house를 사든 뭐 8유닛짜리 multi residential을 사든 다 똑같습니다. 그 뭐냐면 내가 100만 불을 투자를 했어요. 100만 불을 주고 샀어요. 근데 1년에 5만 불씩 내가 저기 벌어요. 그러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여기 변수가 있지만 1년에 5만 불을 내가 번다? 그러면 10년이면 50만 불, 20년이면 100만 불이잖아요. 100만 불을 투자한 걸 20년 있다가 내가 돌려받는 거예요. 캡이 5%가 되는 거예요. 5% 맞죠?
예.
그런데 이 5만 불은 이제 net operating income NOI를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이 100만 불은 내가 100만 불을 cash로 샀을 때 100만 불이지 만약에 30만 불만 down pay하고 70만 불을 loan을 받았어요. 그러면 이게 20년 후에 70만 불은 매달 모기지를 했으니까 돈이 좀 나갔을 거 아니에요? 원금을 좀 갚았겠지만 안 갚았다고 우리가 생각하고 얘기합시다. 70만 불의 돈은 내가 빌린 돈은 가만히 있어도 20년 후에는 거의 내가 갖는 liability가 실질적인 liability가 40만 불 이하로 떨어져요. 안 갚아도. 그러면 빌린 돈은 value가 떨어지고, 그죠? 이 3.5라는 투자했지만 이 100만 불짜리의 부동산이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의해서 up and down은 있지만 long term으로 20년 사이에 올랐다고 치자고요. 150, 20년이면 보통 한 200만 불 돼야 되겠지만 한 150 됐다고 치자고요. 150대 되면은 얘는 내가 투자한 asset은 올라가고 내가 빌린 liability는 value가 떨어지고 그 여기에서 실제로는 더 많은 이익이 나죠. 거기다가 나는 100만 불을 사실 투자한 게 아니야. 그죠? 30만 불 투자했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와서 "아, 잠깐만, 너는 돈 30만 불밖에 안 냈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30%만 갖고 가." 그러지 않잖아요. 내가 모든 거에 대한 이익이 나도 내가 책임지는 거고 손해가 나도 내가 100% 책임지는 ownership을 갖고 있는 거예요. 내가 오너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30만 불 투자했더라도 150에 대한 권리를 그대로 온전히 다 갖는 거죠. 그러니까 W2 income의 wage earner하고 business owner하고 다른 것처럼 그런 거예요. Business owner는 자기가 비즈니스 잘해가지고 무제한 이익을 낼 수도 있고 돈을 벌 수도 있고 잘못되면 자기가 다 책임져야 되는 그런 극적인 상황이 되는 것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원리로 인해서 그냥 이건 뭐 복리로 compound rate로 계산하면 훨씬 더 많은 이익이 나겠지만 이렇기 때문에 부동산 투자, 부동산 사놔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너무나 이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유치하게 지금 계산해서 표현해 드린 거예요. 이걸 너무 디테일하게 하면 머리 복잡해지니까 그냥 clear하게 <laughs> 이제 우리가 그냥 초등학생도 봐도 무슨 얘기를 하는구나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그 부동산 업계의 여러 가지 말 중에 하나가 자기 집 하나, primary residential 집 하나 하고 살고 있는 집, 그 다음에 rental house 두 개를 더 가지면 좋다 이런 얘기했어요. 하나와 근데 돈이 많은 사람은 rental house 두 개 갖는 건 별로 어려움이 없지만 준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큰 거예요. 특히 <clears throat> 여기 같으면은 그럼 뭐 rental house 200짜리 두 개면 400만 불 아니에요. 내 집이 250짜리면 합해서 얼마가 됩니까? 그래야 된다는 얘기인데 더 rental house가 많아도 되겠지만 그 정도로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으면 좋다. 그 rental income도 그 rental house를 두 개를 만약에 가지고 있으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해가지고 PITI라고 하는 property tax하고 다 내면은 200만 불짜리 집 하나 가지고 있는 데서 렌트비가 한 4,000불 나오면은 돈이 조금 모자랄 수가 있어요. 몇백 불이. rental income 나오는 돈 가지고 내가 집 maintenance 좀 하고 재산세 내고 보험료 내고 모기지를 얼마 받느냐에 따라서 다르긴 하지만 모기지 내고 돈이 매달 모자랄 수도 있고 겨우 1, 200불 정도 남을 수 있는데 왜 그런 바보 같은 짓을 하느냐, 몇백만 불을 들여가지고. 그것이 장기적으로 볼 때 가장 안전한 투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주식 얘기를 안 하기 때문에 주식 얘기를 안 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하고 주식하고 보면은 이제 우리가 보자고요. 아주 어린 아이가 저쪽에서 이쪽으로 걸어올 때 이 길이 굉장히 안전해요. 이 길은 굉장히 위험해. 다칠 확률이 많아. 그러면 그 아이를 일로 오게 하겠습니까? 일로 오게 하겠습니까? 부동산하고 주식은 그런 차이가 있는 거예요. 뭐 수도 없는 예를 들 수 있는데 주식이 80년대에 7년인가 이제 블랙 먼데이 가기 직전까지 한번 10년 동안인가 거의 계속 장기적으로 70년대 후반부터 미국 주식이 올랐어요. 그때 이제 이게 너무나 유명하고 사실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데 마젤란 펀드라는 유명한 그 펀드를 운영하신 분이 계세요. 그분은 블랙 먼데이에 뭐 30인가 40인가 50% 주식 시장이 떨어졌을 때도 손해 안 보신 분이에요. 그 정도로 주식 투자를 훌륭하게 잘하신 분인데 그분이 하신 게 마젤란 펀드예요. 그러면 마젤란 펀드에 돈 넣은 사람은 다 돈 벌어야 되잖아요. 그 십몇 년 동안 한 번도 이분은 마이너스 간 적이 없어요. 그 마젤란 펀드가 26배인가? 27배 올랐어요. 수익이 그동안에 10년 동안. 그런데 거기 투자한 사람의 한 50% 이상이 다 손해봤대요.
마젤란 펀드에 돈을 넣었다가 뺀 사람이. 그 왜 그랬을까요? 펀드는 있는데 in and out이 있잖아요. 언제 내가 들어갔다가 내가 언제 나오냐에 따라서. 그 이 10년 동안에 그냥 계속 주식이 올라가고만 있었으면 웬만한 사람은 가만히 놔뒀겠죠. 근데 주식이 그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수도 없는 변수를 가지면 올라가죠. 지금 테슬라도 뭐 30% 이상인가 떨어졌다는데. 그럴 때 사람들이 못 참고 아니면 뭐 내가 필요에 의해서 꼭 써야 되니까 돈을 빼는 거잖아요. 부동산은 그거하고 다르게 굉장히 무겁다 이거죠. 이게 투자하는 게 굉장히 무겁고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이거 얘기하면서 아 뭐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뭐 유치하게 표현했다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영어로 real estate잖아요. 부동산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바보가 와도 이렇게 손잡고 데려와서 집을 보여주면은 이게 집이라는 걸 알고 이게 뭐 아 좋은 집이네요. 뭐 교통이 복잡하네요. 시끄럽네요. 아름답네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물건이 보이잖아요. 실물이. 그러니까 투자하는 사람 입장에서 아주 고도의 전문가가 아니라도 웬만큼 안전하게 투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좋은 점이 있어요. 투자 분석을 할 때는 이제 이런 식으로 예를 들자면 그 내가 어떤 타입을 원하느냐. 그러니까 뭐 4유닛짜리, 6유닛, 8유닛짜리는 렌탈 인컴이 상대적으로 훨씬 많이 나오겠죠. 같은 250에서 350만 불짜리라도 single family house가 여기 사우스베이만 놓고 보면 많이 있잖아요. 그런 집이 집 한 채가. 그렇지만 뭐 8가구, 6가구, 4가구, 그다음에 뭐 심지어 12가구도 뭐 300만 불, around 300만 불 정도면 살 수 있는 게 꽤 있어요. 그러면 렌탈 인컴 많이 나오죠. 이런 분들은 이제 어떤 사람이 이런 걸 해야 되냐면 내가 이제 뭐 나이가 한 70 됐어. 그러니까 돈도 이제 많이 벌었고 애들 뭐 줄 것도 다 준비했고 이제 뭐 여기서부터 내가 부동산에 투자해가지고 여기서 50만 불, 100만 불 더 이상 남겨야 될 필요가 없다. 그래서 매달 나오는 돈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런 사람은 저런 데 투자하면 되죠. 그리고 이제 비용을 또 많이 뺄 수 있어요. 여기서는. 건물이 좀 크고 뭐 이러니까 뭐 maintenance 할 게 많아지잖아요. 공사할 게 많죠. tax 보고할 때 비용을 많이 뺄 수 있죠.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거는 뭐 너무나 잘 아시겠지만 single family house가 가장 많이 오르고 그 다음에 타운하우스, 그 다음에 콘도, 그 다음에 말하기 좀 조심스럽지만 커머셜의 일부 그렇습니다. 커머셜의 일부는 집만큼 많이 안 올라요. Residential이 많이 올라요. 왜 그럴까요? 네?
상권이 변할 수 있잖아요.
수요가 많아서.
네, 그런 것도 있죠. 여러 가지 뭐 주식하고 부동산하고 차이처럼 commercial하고 residential하고는 commercial이 up and down이 심하죠. 이게 벌면 많이 벌 수도 있고 많이 올라가기도 하고 뭐 100만 불짜리가 500만 불, 600만 불 되니까요. 근데 집은 100만 불짜리가 갑자기 500에서 600만 불 안 되잖아요. 짧은 기간에. 예, 그죠. 그런 서로의 차이도 있는데 이런 겁니다. 이 Bay Area에 우리가 이제 오픈 하우스를 하러 가거나 이러면은 그 집을 보고 이게 뭐 270만 불이야, 뭐 이 동네는 그렇게 하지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 Bay Area 전체를 놓고 볼 때 여기에 부동산이 CBRE가 있고 이런 부동산이 있어요. 이 부동산들은 nationwide로 미국 전체에서 property 관리도 해주지만 큰 부동산을 이제 사고팔고 하는 부동산이 일반 부동산이 아니고 큰 호텔이라든가 뭐 몇십만 square feet짜리 이런 거, 이런 데서 이제 매매계약 하는 그런 meeting room에 가보면은 이 모니터 화면이요. 이쪽에 창문이 요거 전체 요거 정도 되는 모니터를 갖고 있어요. 여기에 구글 맵을 띄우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앉아서 이걸 map을 보실 분은 누구냐면 여러분이 예를 들자면 애플이나 구글이나 뭐 메타나 이런 데에 있는 고위 그 책임자인데 부동산 담당 책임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캠퍼스를 살 때, 우리가 어떤 새 사옥을 살 때 어디다 살 건지, 어떤 땅을 어떤 조건으로 살 건지를 할 때 서류 작업도 많이 하고 뭐 이메일하고 하겠지만 이제 대충 이제 얘기가 좀 진행이 되면 여기다 map을 띄워놓고 사우스베이 map을 띄워놓고 여기 이 property는 여기가 이렇고 뭐 상황 입지 조건이나 여러 가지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정하고 필요하면 뭐 헬기 타고 와서 볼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냐면 그 residential을 우리가 집 하나하나 우리 애들 학교 그다음에 뭐 직장 다니고 마켓 가게 가고 시장 보러 가고 이런 거 생각하는 우리가 bay에 있는 집 하나하나를 보는 거, 비행기 위에서 보면 저기 조그만 점처럼 보이는 그 집들 중에 하나를 우리는 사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bay에 예를 들자면 그런 경제가 시장 경제가 형성돼 있는 거는 회사가 있고 그 회사에 공급하는 supplier들이 많이 있잖아요. 수도 없는 그 작은 회사들이 많이 있잖아요. 전 세계에서 돈을 벌어오는 big tech 업체들이 여기 많이 있잖아요. 그 회사들이 움직일 때 그 밑에 일하는 직원들이 자기가 가정생활을 어떻게 하는가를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큰 기업체들이 잘 되면, 계속 잘 되면 여기 집값은 무조건 무제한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bird's eye로 위에서 보는 거는 큰 기업체가 큰 땅을 살 때의 얘기고, 우리는 매크로가 아니라 마이크로로 작은 집 하나를 내가 우리 애들 어디 학교 보내고 학군이 어디가 좋고 그 다음에 뭐 마켓이 어디고 이걸 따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10년, 20년, 30년 미국 전체에서 가장 많이 오를 곳이고, 여러분이 어떤 기사나 이런 거 보면은 좀 이상한 거 못 느끼세요? 얼마 전에 미국의 top 5 무슨 city가 나왔는데 가장 비싼 곳 뭐 이런 거 할 때 다른 city가 나온 게 아니라 산호제가 나왔어요. 산호제가 top, 그 밑에 뭐 뉴욕 어디고 뭐 LA 어딘가가 세 번째가 같네. 그게 통계가 이상하죠. 여기에 사시는 분은 산호제가 제일 부자 동네 절대 아니잖아요. 어디가 제일 부자 동네예요? 애슈턴. 거기가 왜 제일 부자 동네일까요? Lot을 일단 크게 크게 잘라가지고 city에서 permit을 줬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 규모의 땅을 사가지고 여기다 집을 지어라. 이 사이즈로. 그럼 돈 많은 사람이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전에 마운틴뷰 이 다닥다닥 lot 작게 해가지고 해줬듯이 그러면은 집값이 좀 떨어지는 거죠. 지금은 이제 구글 때문에 많이 올랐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되는 거죠. 그게 여러 가지 통계를 발표할 때 이제 그 통계할 때 기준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 보면 이제 번갈아 가면서 나와요. 뭐 어떨 때는 뭐 학군에서 미국 전체에서 top 이런 거 따질 때 그런 거 보면은 뭐 어떤 데는 뭐 팔로알토, 로스알토스, 쿠퍼티노, 서니빌도 나오고 저 위에 뭐 오린다나 모라가 뭐 라파엣도 나오고 뭐 많이 나와요. 버클리도 그렇고.
근데 티브론 쪽은 어떻습니까?
마린 카운티도 좋죠. 그쪽에도 사립학교 좋고 되게 좋아요. 그런데 이제 그 IT 쪽만 놓고 보면 아무래도 이건 사우스 베이인 거죠. 여기서 그게 올라가려면 길이 안 밀리면 1시간 넘고 안 밀리면 2시간 이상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거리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residential home이 많이 올라가는 이유가 그런 IT 업체들이 저 위에서 이렇게 그런 고민을 하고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residential이 가격이 계속 그렇게 올라가는 거는 당연한 거죠. 다른 도시하고 달라서 여기는 그래서 그 demand가 강력하다는 거예요. 주식도 그렇고 사는 사람하고 파는 사람의 차이, 그 사는 사람하고 파는 사람 때문에 가격이 형성되는 거잖아요. 그 집도 뭐 지금 요새 한 몇 주 잠깐 주춤하는데 주식시장이 안 좋아서 트럼프 뭐 관세 정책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집을 내놓으려고 하던 사람이 리스팅 하려고 하던 사람이 매물을 걷어들이고 아니면 올랐던 리스팅을 10만 불 정도 낮추고 그 다음에 사려고 했던 사람도 이게 집값이 떨어지나? 좀 더 있다 살까? 뭐 이러는 사람도 있잖아요. 아니, 어떤 사람은 아니야, 지금 이럴 때 골라가면서 내가 사야지 이런 사람이 있죠. 이제 그런 사람들은 선수고. 그렇게 수요와 공급이 미묘하게 움직이는데 여기서 경제가 발전하거나 이 주변에 돈 많이 버는 회사가 많으면은 당연히 올라가는 것이고, 그러면은 IT 엔지니어가 끊임없이 계속 인도나 어디서 유입이 많이 되잖아요. 그러면 우리랑 똑같잖아요. 그분들도 돈 벌면 집 사고 싶고 돈이 여유가 있으면 렌탈하우스 하고 싶고 여유가 있으면 인도에 있는 자기 가족들 불러다가 여기다 집 사고 하고 싶잖아요. 그런 거 마찬가지죠. 그런 메커니즘이 계속 돌아가는데 다른 도시하고 여기의 차이는 그 IT 업체들이 전 세계적으로 잘 나가고 있는 IT 업체들이 굉장히 많다. Tech titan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런 기업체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게 유지가 되고 있고 계속 앞으로도. 그래서 집값이 뭐 부동산에 운이 없다고 하시는 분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는데 일단 집이 없는 사람은 집값이 떨어지기를 바라죠. 그런데 잠시 떨어질지는 몰라도 긴 텀으로 보면 안 떨어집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빨리 들어가서 사야 돼요. 자기가 살 수 있을 때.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거 있잖아요. 너무 많이 올랐다는 걸 생각할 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부터 기자들이 기사를 쓸 때도 여기서부터 요만큼 올라간 걸 우리가 지금 현재 여기 있다고 그러면은 오늘이 여기라면 이거를 올랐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여기서부터 얼마나 올라간가를 봐야 돼요. 떨어진 다음에 올라간 거. 그 마치 우리나라가 1800년대 말에 나라가 국력이 약해져 가지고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일본이 점령하고 좀 저기 뭐 6.25 나고 이래서부터 이렇게 되니까 우리나라가 기적의 경제 발전을 했다고 하잖아요.
음.
근데 우리나라는 그 전에 충분히 국력이 있었단 말이죠. 어느 정도는. 전 세계에서. 제가 잘 모르지만 전 세계에서 상당히 잘 사는 나라 중에 하나였을 거예요. 보통 실패하는 사람은 참다, 집을 팔라고 팔아야 되는데 안 팔고 있다가 참다 참다가 가장 많이 떨어졌을 때 팔아요. 그러면 안 사. 그러다가 너무 이제 올라가고 뭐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이제 집을 사는 거예요. 그 운이 없다 그러죠. 주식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사이클을 가지고 이제 여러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걸 인식해야 돼요. 주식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완벽한 타이밍을 우리가 알 수 없다는 걸 인정해야 돼요. 우리 모두가. 아, 나는 좀 낮을 때 사가지고 높을 때 팔아야지 하는 그런 쓸데없는 생각 하시면 안 돼요. 그냥 우리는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아무도 주식이 앞으로 어떻게, 지금 주식이 지금 여기 좀 예를 들면 여기 와 있다고 쳐봐요. 오늘이 여기에요. 주식시장에서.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잖아요. 지나가 봐야 알잖아요. 아무도 모르죠. 이걸 알고 싶다, 안다, 나는 알 거야 하는 생각 하지 말라 이거지. 부동산도 마찬가지. 이게 쓸데없는 짓이에요. 아까 마젤란 그 펀드 얘기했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전 인류에 한 명이나 두 명밖에 없어. 그렇게 완벽하게 한 사람은 그 마젤란 펀드 만드신 분은 이제 그분만큼 한 사람이 없거든요. 한 명 아니에요, 한 명.
피터 린치.
네, 피터 린치.
<laughs> 예.
한 명이잖아요. 그런 사람은. 그 워런 버핏도 돈 투자해가지고 뭐 그분에 대한 칭찬은 너무나 많이 하지만은 그분이 투자해가지고 다 100% 성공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제가 이제 이 financing을 하다 보니까 이 잡이 이래서 성공하고 돈 많이 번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되죠. 많이 고객이 되죠. 제가 이제 30대 중반쯤에 딱 깨닫고 배웠는데 저는 성공하고 돈 많고 뭐 이런 분은 다 그렇게 퍼펙트하게 성공하는 줄 알았어요. 제 친구 아버지 중에서 이제 가장 많으신 분, 그러니까 빌딩을 하자면 뭐 몇십 개가 아니라 몇백 개 있을 정도의 부자신데 그분한테 내가 이제 그 성공한 거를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가 하나도 실패 안 했으면 이만큼 가졌을 거라고 얘기하는데 현재 가진 거의 3배예요, 3배. 그러니까 현재 3분의 1만 갖고 있는 거를 우리는 엄청나게 성공한 부자로 보는데 본인은 자기 거에서 3분의 1만 갖고 있는 거야. 다 실패하고. 근데 이제 이런 분들의 특징은 뭐냐면 지금 일론 머스크도 그렇고 뭐 다 이제 비즈니스 잘하는 마찬가지인데 차를 타고 이렇게 길에 지나가면요. 그 돈 벌 게 비즈니스 할 게 너무 많아. 눈에 막 보이는 거예요. 자기가 바빠서 다 못하는 거야.
비즈니스 하는 사람은 그렇거든요. 하면 이것만 했으면 좋겠는데 본의 아니게 옆에가 또 하게 되고 뭐 이걸 해야 또 얘도 좋아지고 막 이런 게 있어요. 그런 걸 우리가 인정하고 하려면은 부동산을 투자할 때 그런 마음가짐, 마인드를 딱 그렇게 가지고 내가 집이 하나도 없어. 제 손님 중에 그런 거 고민하는 사람 많을 거 아니에요. 집 하나도 없는데 이제 사긴 살 건데 언제 사는 게 좋으냐. 2017년에 이걸 고민하신 분이 있었거든요.
<laughs> 2017년.
그래서 내가 뭐 이거는 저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많은 loan 하시는 분, 부동산 하시는 분이 말씀해 주시는 건데 primary residential home을 사는 거는 언제 사도 정답이니까 무조건 사라. 그 세금 혜택도 일부 볼 수 있지만 아까 여기 제가 뭐 유치하게 얘기했다고 뭐 100만 불, 150만 불 이거 보여드렸죠. 여기서 우리가 빼먹은 게 하나 있어요. 뭘 빼먹었을까요? 제가 얘기하는 큰 요소 유치하게 얘기하고 알기 쉽게 얘기한 것 중에서 빼먹은 게 하나 있다고요. 주식이나 부동산은 투자해 놓으면은 내가 유럽 여행을 가든 골프를 치든 비가 오든 계속 long term으로 보면 지금도 조금씩 오르고 있는 거잖아요. 수고하고 있잖아요. 내가 엔비디아 주식을 샀어요. 그러면 엔비디아의 모든 직원이 나를 위해서 얼마나 열심히 회사가 잘 되도록 노력하고 있습니까? 그죠? 그건 사실이죠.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거는 엔비디아가 어떤 결정할 때 내가 참여할 수 없고 엔비디아에 있는 경영진 그 board member만큼 우리는 몰라요. 엔비디아에 대해서. 앞으로 미래가 얼마나 잘 될지, 앞으로 미래가 얼마나 불안한지를 이분들이 보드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먼저 알지 우리는 가장 나중에 알게 되죠. 이게 이제 투자하는 사람의 한계인데 우리가 엔비디아 주식에 투자했다고 엔비디아 칩을 우리가 공짜로 받지는 못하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뭐 신라면 농심에 투자했다고 농심 라면을 공짜로 받지는 못하잖아요. 주주총회 가면 뭐 하나 줄지 모르지만. 그런데 부동산은 어떤 차이가 있냐면 내가 primary residential에 살면은 여기 내가 공짜로 살잖아. 내 집이니까. 이거 렌트비도 따져야 되잖아요. 10년, 20년 사는 게 렌트비 다 따져야죠. 에어비앤비로 따지든 뭐로 따지든. Rental house는 내가 이미 tenant한테 렌트를 줬기 때문에 rental income으로 숫자로 나오는데 residential은 숫자로 안 나와. 내가 living하고 staying하고 뭐 어디 갔다가 와가지고 샤워도 하고 다 하는데 이것도 따져야 돼. 그러니까 residential은 그런 논리로 묻지도 말고 무조건 언제라도 아무리 비쌀 때든 아무리 떨어지고 있는 때라도 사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런 부동산에 지금 제가 이런 부분을 어떤 한 면을 설명드리지만 이 뒷면에 이런 부동산에 투자한 수 없는 사람을 financing을 내가 해주면서 저도 많이 느꼈을 거 아니에요? 이번 팬데믹이 시작됐을 때 2020년이죠. 2020년에 투자를 commercial property를 사시는 분이 있었어요. 팬데믹 딱 시작하고 한 6개월인가 됐는데 금리는 이제 많이 떨어졌죠. 아, 이게 너무 빨리 사는 거 아니냐 뭐 내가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런 프로들은 이런 거예요. 그냥 자기가 준비돼 있고 아까 얘기했듯이 미래를 잘 모르니까 내가 준비돼 있고 좋은 내가 원하는 property가 나오면 무조건 사는 거예요. 지금 내가 감당할 수 있으면. 이게 아, 좀 더 떨어지면 더 싸게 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안 한다는 거예요. 그게 불가능하니까. 다시 얘기하면 내가 자금이 준비되어 있고 내가 financing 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물건이 있는데 그 property 부동산이 나왔어. 매물로 listing에. 그러면은 그냥 사는 거예요, 지금. 지금이 높을 때든 낮을 때든 상관없이. 그 금리가 만약에 높은데 내가 샀다? 그러면 아까처럼 FICO가 잘 준비해 있고 자금 여력이 좀 잘 준비되어 있으신 분은 나중에 refinancing 하면 돼. 금리가 낮아지면. 그렇죠? 그거는 금리가 높다는 거가 부담되는 거는 내가 qualify가 안 되는 사람이 그런 거예요. income이 적어. 그냥 너무 아슬아슬한데 금리가 낮으면 loan이 되는데 금리가 이렇게 높기 때문에 loan이 안 되는 이런 사람이 이런 걸 갖고 고민하는 거죠. 그냥 항상 빠르다고 생각할 때가 굉장히 나중에 보면은 어우, 타이밍이 좋았네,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항상 항상 그렇지는 않지만 전전번주인가 누가 어떤 분이 여기 우리나라 인구 줄어드는 것 갖고 자꾸 이제 걱정하시고 얘기한 게 있었는데 우리나라 인구 주는 거에 대해서 하나 얘기를 드리면은 옆으로 좀 가서 얘기 드리는데 20년 전인가는 우리나라에 유학 오는 유학생이 한 2,000명 정도 됐다고 그래요. 2,000명. 그러니까 특별히 뭐 올릴 뭐 유인이 없었죠. 그런데 지금은 20만 명이 유학생이 넘는다고 그래요. 우리나라에 온, 뭐 아프리카에도 오고 뭐 동남아시아도 오고 유럽에도 오고 여러 군데 오겠죠. 그런 식으로 한국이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매력이 올라가면 다른 나라에서 우리나라에 와서 거주하겠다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요. 그러면 과거에 우리가 미국에 올 때 마찬가지로 아, 한국의 사람이니까 너무 좋아. 그러면 우리 형제도 오고 부모도 오고 나도 여기 계속 살고 애 놓고 그러면서 오는 인구가 있고, 또 하나 이제 이건 제 개인 생각인데 우리나라는 그런 그 좀 약간 그 단일 민족에 대한 폐쇄성 이런 게 좀 있잖아요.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뭐 키르키니스탄인가 뭐 이런 데 가면은 우리 고려인들이 20, 30만 명이 있잖아요. 사할린에도 아직도 남아있고 이런 분들만 모시고 와도 중국에 있는 분들, 우리 교포들이 동포들이 와가지고 일하듯이 그런 분들만 모시고 와도 한 30만 명은 우리나라에 유입해 올 수 있어요. 어떤 여러 가지 정책이 필요하고 하겠지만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나라도 미국도 그렇잖아요. 옛날 동부에 뭐 13개 주밖에 더 있었습니까? 지금은 이민을 뭐 제한해야 될 정도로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그런 면에서 인구가 줄어들어서 경제가 위축되고 이런 부분은 지금 2025년 현재 시점에서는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얘기를 제가 왜 하냐면 왜 미국 전체에서 실리콘밸리에만 투자해야 된다고 생각하느냐면 여기가 그런 면에서 인구가 여기는 계속 유입되는 인구가 많단 말이에요. 스탠포드 대학 가서 서 있어 보면 유학생들, 외국에서 오는 사람들, 미국에서 있는 사람 말고도 그 다음에 뭐 교환교수 여러 가지 인연으로 해가지고 부동산에 대한 demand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샌프란시스코 전체 메트로폴리탄 이 city에 정상적인 부동산의 그런 그 수요와 공급 말고 긍정적이고 좋은 positive한 demand가 계속 있어요. 파도가 이게 계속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가장 유리하다. 그렇게 이제 얘기하고 싶은 겁니다.